엘이디 프라서페이서 피에스 구십 에버글로우. 라카 프라이머보다 빠르고 이케이 제품 대비 전항목에서 한 차원 높은 품질. 작업 속도는 라카급, 품질은 이케이 이상. 도어 한 판 기준 단 일 분이면 완전 건조. 바로 퍼티 연마, 도장 진행 가능. 재작업 시에도 열처리 필요 없음. 피에스 구십은 이런 현장에 딱입니다. 급한 작업 많고 회전율이 중요한 현장. 판금, 퍼티, 프라이머 연계 작업 많은 라인. 열처리 공간이 부족하거나 전기세 부담 큰 공업사. 품질과 속도 모두 잡고 싶은 대표님과 작업자. 특허 등록 칠 종, 케이티알, 케이티씨 인증, 한국자동차연구원 검증 완료. 엘이디 전용 도료 루미코트, 엘이디 blue light 건조기, 포톤플렉스 전용 시스템 제품, 브이오씨 저감 친환경 도료. 여름에 열처리 안 하니 훨씬 수월하고 편해요. 빠른 작업, 연마성 우수, 재작업 용이. 이케이 제품을 뛰어넘는 성능. 작업자도 대표자도 만족. 엘이디 프라서페이서 피에스 구십 에버글로우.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